국내산 추젓하고요. 그 다음에 국내산 육젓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바지락사, 생물 바지락사라고요. 지금 전복이 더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무안 뻘락지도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완도 졸문어 자연산이고요. 그리고 오늘 자망배에서 신미 특대 먹갈치를 가져왔습니다. 한 상자 열 마리씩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두툼합니다. 어, 자망배는 사이즈가 굉장히 두툼한 편에 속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삼 위 특대 먹갈치입니다. 두 마리, 네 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 한 상자에 네 마리씩 들어가 있는 삼 위 특대 먹갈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두툼하고 좋고요. 오랜만에 갖고 왔습니다. 가격이 이제 많이 비싸가지고 못 갖고 왔는데 오늘 병어가 좀 나와가지고 삼십 미 병어 가져왔습니다. 다섯 마리에서 팔만 칠천 원, 열 마리에 십육만 팔천 원이고요. 정말 사이즈 두툼하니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 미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어, 이십 마리씩 들어가 있고요. 다섯 마리 십사만 사천 원, 열 마리 이십칠만 팔천 원, 스무 마리 오십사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준치입니다. 신미 준치고요. 준치가 오늘 많이 나와가지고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준치 좋아하실 분들 꼭꼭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생물 고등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 미짜리고요. 다섯 마리, 열 마리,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 이제 고등어가 금어기가 들어가니까 고등어 좋아하시는 분들 꼭꼭 연락 주시고요. 이십오 미 특대 생물 고등어입니다. 다섯 마리, 열 마리, 열다섯 마리, 스물다섯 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 어, 고등어 조림이나 고등어 구이로 해 드셔도 너무나 맛있는 생물 고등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십 미 병어인데요. 다섯 마리, 열 마리, 열다섯 마리, 삼십 마리씩 팔고 있는데 오늘 어, 이렇게 병어가 굉장히 좀 나왔습니다. 저번 주에는 제가 손을 못 댔는데 그래도 가격이 좀 더 많이 떨어진 상태여서, 어, 병어를 손쉽게 가져온 상태입니다. 이십 미하고 삼십 미하고 같이 가져왔고요. 이제 병어철이 돌아왔잖아요. 오월달에 하면 뭐죠? 병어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오월달은 병어이기 때문에 이때가 가장 살이 포동포동하고 가장 기름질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어 좋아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오늘도 정말 좋은 걸로 가져온 상태이다 보니까 병어 좋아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십 미짜리도 가져온 상태입니다. 이렇게 자망배에서 가져온 거고요. 이십 미 병어고요. 다섯 마리, 열 마리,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십 미는 가장 큰 병어 중에 하나고요. 이십 미 좋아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만큼 맛있는 생물 병어니까요. 꼭 연락 주시고요. 오월달에는 뭐다? 당연히 병어철입니다. 병어철이 돌아왔기 때문에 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생물 고등어가 많이 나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배에서 고등어, 고등어밖에 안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그만큼 오늘 고등어가 많이 나온 상태다 보니까 이제 고등어가 금어기가 들어갔어요. 이제 금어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어, 생물 고등어 좋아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고요. 이렇게 준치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준치가 굉장히 가격이 저렴한 오늘 준치도 뭐랄까 가격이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고시삼치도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고시삼치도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오늘 저희는 고시삼치는 패스하고요. 오늘 고등어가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여서 고등어를 가지고 온 상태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큰 것들은 요즘 어, 먹갈치는 여전히 중국으로 수출 들어가고 있고요. 어, 먹갈치 가격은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큰 사이즈 다 이주가 다 중국으로 수출 들어가기 때문에 절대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면 어, 고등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 생물 고등어 이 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늘도 이십오 미하고 이십 미짜리 사이즈 두 종류로 가져온 상태고요. 생물 고등어 좋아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만큼 큼직큼직한 걸로 가지고 왔어요. 이십 미하고 이십오 미 사이즈 두 종류로 가져왔기 때문에 어, 두 종류 중에 사이즈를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고등어다 보니까 날씨가 따뜻하다 보니까 좀 더 무를 수 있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자연적인 현상은 저희가 어쩔 수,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적인 현상 막을 수 없기 때문에 그거는 감안하셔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이십 미하고 이십오 미 생물 특대 고등어 가져왔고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